예수님이 오실 때 당신은 준비되어 있나요? 10명의 처녀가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등불을 들고 있었죠. 하지만 다섯은 기름을 준비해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고 다른 다섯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신랑이 늦어지자 10 처녀는 모두 졸며 잠들었습니다. 한밤중 신랑이 오고 있다는 외침이 들려왔습니다. 모두 깨어나 신랑을 맞이하려 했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당황하며 다른 처녀들에게 기름을 나눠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은 그럴 수 없다고 말하며 기름 없는 처녀들은 기름을 사러 떠났습니다. 준비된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고 문은 닫혔습니다. 기름 없는 처녀들이 돌아와 문을 두드렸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준비된 자만이 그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믿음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하세요.